예, 안녕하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흰쥐의 해를 맞이해서 오늘은 제가 이제 요즘 걱정들 많으시죠? 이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들이 많고 이제 외출하기가 좀 부담스러울 텐데, 일단 이제 일단 전염병 같은 거에 걸리지 않으려면 면역력이 좀 강해야 돼요. 면역력을 강화시키려면 이런 이 홍삼 같은 거, 이 홍삼 같은 거 많이 드세요. 홍삼. 이 홍삼은 그 뭐라 그럴까, 이 명절 때 홍삼 선물 많이 들어오죠. 이게 면역력이 되게 좋은 거예요. 제가 지금 이거 뭐 홍삼 파는 사람은 아닌데, 저도 요번에 홍삼이 참 많이 들어왔어요. 설 선물로 홍삼이 참 많이 들어왔는데, 선물로 아니 근데 너 뭐냐? 잠깐 저기 가봐. 아니 저기 가봐. 밟으면 안 되고. 일단 이 홍삼은 면역력이 강한, 아니 잠깐만 저리 가봐. 그 고기 있으면 새끼, 저쪽 좀 가봐. 그 왜 고기 앞에 와가지고. 일단 에이씨 잊어먹었잖아. 이씨. 잊어먹었잖아 너 때문에. 일단 이 홍삼은 제가 평소에도 애들하고 많이 먹어요. 이 홍삼은 또 이런 액상으로 된 홍삼도 이렇게 가끔 타먹고 그러는데, 평소에 이런 면역력이 좋은 음식을 많이 섭취하시고 이런 건강식품 많이 드시면 면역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이렇게 들어올 데가 없죠, 몸에. 이게 이런 홍삼 많이 드시고, 오늘 홍삼 많이 들어왔죠, 명절 때. 제가 이제 홍삼 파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홍삼을 오늘 아침에도 먹었는데 확실히 효능이 좋더라고요, 홍삼이. 예. 명절 때 선물 많이 들어왔을 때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폐에 침투하잖아요, 폐. 예. 폐에 좋은 거는 이 도라지예요, 도라지. 이 도라지인데, 요번에 이 도라지가 선물로 들어왔다고. 이제 저는 이 평소에도 이 도라지 액상으로 해가지고, 액상으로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이제 물에다 한 숟갈씩 타먹고 그러는데, 제가 담배를 좀 많이 피는 편인데, 도라지를 먹고 나서부터 <clears throat> 기침이 좀 덜해요. 기침도 덜하고, 이 도라지즙 몸에 좋아요, 이게 도라지가. 이게 제가 지금 뭐 도라지 배즙 뭐 이런 홍삼 이렇게 이런 거 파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먹어보니까 효과가 좋더라고요. 좋고, 우리 뭐 제가 이제 애들 둘하고 이제 둘을 키우는데, 애들한테 이런 홍삼 먹이니까 애들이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게 일어나더라고.
그리고 이제 도라지는 이게 이제 담배 많이 피는 분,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기침 많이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이렇게 담배 많이 피시는 분한테 도라지즙이 좋더라고요. 도라지 진짜 좋아요. 먹어보면. 일단 요거는 그렇고, 요즘 제가 이거를 설명드린 거는 요즘 우한 폐렴 때문에 걱정들이 많으시니까 제가 설명을 좀 드린 거고요. 면역력 강화에 좋은 이 홍삼 많이 드세요. 선물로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설명드릴 것도, 요즘 이제 골프 인구가 많이 늘었잖아요. 골프 인구가 많이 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클럽 관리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이 클럽이 보통 뭐 이제 오염되는 부분은 이 헤드 부분하고 이 그립 부분이 오염이 많이 돼요. 이 클럽은 이 땅 지면에 닿기 때문에 이제 오염이 많이 되는데, 이게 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우드나 아이언, 퍼터 아이언 세정제를 설명드렸죠. 퍼터 아이언으로 이렇게 이제 관리하시고, 이 클럽의 이 그립 주변 땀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 새로 요번에 나온 거 이거 설명 좀 드릴게요. 이 이제 골프 클럽을 많이 사용하시면 주로 이런 이제 헤드 부분이 이렇게 오염이 많이 되잖아요. 헤드 부분이. 이제 헤드 부분은 이 퍼터 아이언 전용 세제라는 게 있어서 저번 시간에 소개드렸는데, 퍼터 아이언 전용 세정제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는데, 이 그립은 오염이 특히 잘 돼요. 왜냐면 잡아서 잡는 부분이라 손에서 땀이 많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이 클럽 이 그립이 오염이 많이 되는데, 이번에 저희가 이제 클럽 그립 세정제가 이제 나왔어요. 이렇게 이제 대용량 500리터, 그 다음에 휴대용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 클럽 그립 전용 세정제는 순실물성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오염을 좀 이제 오염 물질을 좀 제거하고, 그립이 오래되면, 오래 하다 보면 지저분해지고, 때가 많이 타고, 또 좀 미끌미끌해져. 미끌미끌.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냐면, 클럽을 잡고 정교하게 퍼팅을 해야 돼. 이게 퍼터잖아요. 퍼팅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미끄러지거나 샷이 미스가 나죠. 예. 근데 이게 이 클럽 그립을 이렇게 이제 세정제로 깔끔하게 이렇게 닦아주시면, 평소에 이렇게 닦아주시고 보관하시면, 이거 봐요. 때 나온 거 봤대. 주시면 이게 그립도 오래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오염도 방지하죠. 이 세균 같은 것도 방지해 주죠. 이렇게 좀 닦아주시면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게 그립도 자주 교체하잖아요. 오래 쓰시면 닳아가지고. 근데 교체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내 손에 맞는 그립이 중요한 건데, 자주 교체하면 이 그립 잡는 이 그립, 이 퍼터가 되게 정교해야 되거든요. 예, 날카로워야 되고. 근데 그립이 바뀌게 되면 그 날카로움과 정교함, 그 다음에 손의 그립감이 이게 익숙하던 그립이 갑자기 바뀌어 버리니까 이 샷 감각이 떨어져요. 제가 뭐 골프 오래 쳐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닌데, 내가 쳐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런 이 그립이 조금 해지고 닳았다고 해가지고 교체하고 그런 거 절대 좋은 거 아니에요. 차라리 이렇게 좀 이 그립 세정제로 이렇게 닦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내 손에 맞는 그립인데 그립을 어느 날 갑자기 획 바꿔버려. 획 다 까가지고 그립을 확 벗겨내가지고 바꿔버리면 그 그립이라는 게 이 내 손에 맞는 그립이 있어요. 근데 뭐 몇 년 동안 그 그립을 사용하다가 손에 맞는 그립을 사용하다가 그립이 바뀌어버리면 감각이 떨어져요. 100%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때 봐, 때. 때 보이죠? 시커멓잖아요. 시커멓잖아. 이 그립을 이렇게 클럽 그립을 이렇게 닦아주는 세정제로 이렇게 닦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닦아주면 오래 쓸 수 있고 또 클럽을 깔끔하게 보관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오염 많이 돼요. 이게 세균 많다고요. 이게 세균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이게 그립이. 이 사람 또 물론 나 혼자만 사용하는 거겠지만 나 혼자 사용해도 땀이 묻고 오염되는 거는 100% 오염됩니다. 이렇게 이제 클럽 그립을 이렇게 닦아주면 오래 사용하고 세균도 억제하죠. 세균도 한번 보세요. 벌써 그냥 윤기가 나죠. 깜짝반짝하니 그냥 윤기가 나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이 세정제는 <clears throat> 이 그립 세정제는 꼭 골프 클럽만 세정하는 게 아니고, 골프 클럽 그립만 세정하는 게 아니고, 각종 뭐 이런 이게 이게 드럼인데 이런 그 드럼 치는 거 있죠. 드럼채 같은 거, 드럼 요런 것도 이렇게 닦아주시고, 각종 손잡이 같은 것도 닦아주셔도 되고, 이런 리모컨 같은 걸 닦아줘도 돼요. 왜냐, 이거는 식물성이에요. 식물성, 화학 성분이 없는 식물성이기 때문에 인체에 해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손잡이 같은 거, 문고리 같은 거, 그 다음에 탁구 라켓, 배드민턴 라켓 있죠? 배드민턴 라켓, 스쿼시 할 때 스쿼시 라켓 같은 거, 그런 거 그립 있죠? 그립도 이게 세정제로 가능해. 이게 500ml 짜리예요. 가정용으로는, 가정에서는 이 각종 문고리, 손잡이 그런 거 이제 세척할 때 좋아요. 세척할 때 좋고, 차 있죠? 차 핸들, 차 핸들도 세척하기 좋다는 거죠. 차 핸들도 뿌려가지고 각종 그립을 닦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이게 딱 이 제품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각종 세균에 오염되지 않고 좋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골프 그립 세정제라고 했는데, 이제 골프 그립만 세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다목적. 각종 이제 손잡이 같은 거, 운동기구, 헬스기구, 집안에 헬스기구 있으면 헬스기구도 세척하기 좋아요. 순식물성이라 냄새도 좋아요. 냄새도 좋고. 그립 세정제를 이용해서 세정을 지금 이제 제가 지금 닦았는데, 닦은 거와 안 닦은 거의 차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거는 닦은 거예요. 이건 안 닦은 거고, 그립을 잘 보세요. 그립을 이건 닦은 겁니다. 자, 이 어때요? 깔끔하죠? 깔끔하잖아요. 그런데 닦지 않은 걸 한번 볼게요. 닦지 않은 거와 닦은 거의 차이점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 자, 보세요. 닦은 거와 안 닦은 거의 차이점을 확실히, 확실히 틀리죠? 이건 닦은 거예요. 이 세 개는 닦았습니다. 지금 세정제로. 이건 닦질 않은 거예요. 세정제로. 확연하게 틀리죠. 색상도 틀리고. 이건 지금 막 깨끗하게 닦은 거라, 세정제로 간단히 닦은 거라 깨끗해요. 보기에도 깨끗하죠. 근데 이거는 색깔이 좀 희멀건 해가지고 색깔이 확실히, 확실히 차이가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이 제품을 한번 세정제를 뿌려 가지고 한번 닦아 볼까요? 지금 자, 이 제품은 닦은 거예요. 요 세 개는 닦은 건데 이건 닦질 않은 거예요. 세 개를, 그립을. 자, 그러면 한번 닦아 볼게요. 닦으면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그립이 깨끗해야지 보는 사람도 좋고, 골프 즐기시는 분도 마음이 상쾌하죠? 깔끔하고. 자, 이렇게 닦았어요. <clears throat> 그립을 닦아주면 세균도 억제하고, 예, 퍼팅감도 좋아요. 자, 보세요. 확실히 틀려요. <clears throat> 틀리죠? 이거 안 닦은 거하고 닦은 거하고. 요거 지금 요 네 개는 지금 닦아놨어요. 약간 좀 닦았는데 깔끔해요. 일단은 안 닦은 거하고 닦은 거하고 보세요. 차이를 확실히 틀리잖아요. 그죠? 예. 닦은 거와 안 닦은 거, 닦은 거와 안 닦은 거의 차이점. 예. 이건 세균이 없는 거예요. 깨끗해. 이건 세균이 많은 거야, 아직. 예, 이건 깨끗하고. 예, 이렇게 해서 그립 세정제 오늘 알아봤습니다. 골프 그립 깔끔하게 보관하세요. 골프 그립 세정제는 이 휴대용으로 필드에 나갈 때 하나씩 갖고 다니셔도 되고, 이렇게 이제 가정용으로 집에 보관하시면서 집에 와서 이렇게 세척할 수 있게끔 500ml 짜리도 있어요. 골프 그립 세정제는 닦은 거와 안 닦은 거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예. 그립이 오염되면 그립이, 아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시커멓죠, 시커매. 이거 뭐 물티슈로 닦는 게 아니에요. 물티슈로 닦는다고 해가지고 세균이 줄어들지, 죽지 않아요. 이렇게 물티슈에다가 이렇게 해서 좀 그립 같은 거, 이 그립이 지저분하다고 그립을 교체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그립이 지저분하면 이렇게 닦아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는 우드인데, 그러면 이 그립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찐덕찐덕하죠. 예. 그 원인이 세균 때문에, 세균 때문에 그립이 찐덕찐덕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립 세정제를 이렇게 닦아주시면 교체할 필요 없어요. 내 손에 맞는 그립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때 봐, 때. 엄청 때 많이 나오죠. 예. 이게 그립은 평소에 이렇게 한 번씩 필드에 나갔다 오면 이렇게 닦아주세요. 닦아주면 그립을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클럽을.
예, 깨끗하죠? 예, 이렇게 골프 세정제 500ml, 1000ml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헤드 닦을 때는 이거 이제 퍼터 아이언 세정제로 하시면 되고, 이제 우드는 우드 세정제로 하시면 돼요. 예, 맞는, 이 골프 클럽을 관리를 잘해야 골프 실력도 늘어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현관물 깔끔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골프화 있죠, 골프화. 골프화 같은 거 냄새나고, 또 골프화 비싸잖아요. 골프화 냄새나고 세균, 예, 세균 같은 거 없애주는데 이거 좋아요. 아까 얘기 드린 거, 예, 홍삼 같은 거 많이 드시고 도라지 같은 거 많이 드시고 건강을 챙겨야 골프도 오래 즐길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